청주 신도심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분양 소식. 센트럴 더플래티넘 청주 회사 보유분이 드디어 선착순 오픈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이유. 혜택이 압도적입니다. 게다가 청약통장 필요 없고 전매 제한도 없습니다. 각종 세금 부담도 거의 제로. 심지어 동호수 지정까지 가능한 회사 보유분. 하지만 물량은 정말 한정적입니다. 입지도 완벽합니다. 바로 앞에 커넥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예정지, 엔씨백화점, 롯데마트, 메가폴리스, 씨지브이와 메가박스까지 청주의 중심 상권을 그대로 누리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청주 부동산 시장을 뒤흔든 핵심 호재, 청주 씨티엑스 민자적격성 조사 통과 확정, 이천이십팔 년 착공, 이천삼십사 년 개통, 대전 세종 청주 청주공항을 잇는 충청권 삼십 분대 생활권 시대가 열립니다. 여기에 시외 고속버스 터미널까지 도보 가능, 하나병원 포함 의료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형성, 출퇴근, 교육, 쇼핑, 메디컬까지 모든 것이 단지 주변에 완성되어 있습니다. 초호화 사십구 층 랜드마크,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오피스텔 오십구 제곱미터 구성. 지금 가장 좋은 조건으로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은 바로 선착순 회사 보유분 오픈 시점입니다. 청주의 새로운 기준, 센트럴 더플래티넘 청주, 놓치지 마세요.